우리가 어떤 집회 같은 걸 하면은 그 집회 강사를 어, 그날 다루고자 하는 주제의 권위자를 부르는 법입니다. 그 주제에 대해서 그냥 대강 알고 있다고 해서 그 자리에 강사로 세우지 않죠. 그 일에 대해서 연구하고 경험하고 그 사람이 말하면은 그 사람이 말했기 때문에 믿을 만한 그런 권위자를 세우는 겁니다. 그만큼 그 권위자라는 것은 자기 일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고 그 일에 대해서 몰두한 그런 사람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제자란 어떤 사람들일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제자란 아무래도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고 믿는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예수님을 직접 경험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께 직접 배운 사람들. 그래서 예수님을 힘있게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이, 그런 권위들이 그런 제자들, 사도들에게 부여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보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제자들이 힘차게 증언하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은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그 보았다는 증인으로서의 그런 권위가 실제로 봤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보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죠. 보았기 때문에 제자로서의 그런 권위와 능력이 그 안에 담긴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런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이 없는 한 사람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확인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실까요? 어떻게 되어 있죠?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열두 제자 중에 하나라고 이 어, 도마를 소개하고 있죠. 그런데 이 도마는 믿지 않겠다 말합니다. 직접 눈으로 보고 내 손가락으로 만져보지 않고는, 확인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도마라는 사람은 왜 믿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오늘의 본문에서는 그 이유를 어떻게 설명합니까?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예수를 확인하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도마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지금은 이렇게 힘있게 말하지만은 예수님을 실제로 보기 전에는 어떠했죠?
그 전에 마리아의 증언이라든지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그런 선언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허튼 소리로 이고 듣지 아니하는 모습을 다른 공관복음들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보았기 때문에 믿는 모습을 다른 제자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거는 보지 못했기 때문에 믿지 못하는 그런 한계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보았다면 믿었을 텐데 보지 못했기 때문에 믿지 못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런 도마도 결국에는 믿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십팔 절 말씀 보시면 어떻게 고백하죠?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어떻게 해서 이런 고백이 가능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주셨기 때문에 이런 고백이 가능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은 어떻게 하십니까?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여기 나타난 이 모든 내용들은 사실 그 전에 제자들을 만나주셨던 예수님께서 했던 행동들이거든요. 문들이 닫혔는데 가운데 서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십구 절 이하의 말씀에서 이미 하셨던 행동인데 한 번 더 반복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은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얘기했었던 나는 보지 않고는, 손가락으로 만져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 말씀하시니까 그런 도마의 말씀을 그 자리에 계시지 않았지만은 알고 계신 예수님으로서 의식한다 듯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손가락을 넣어봤는지 안 넣은지는 모르겠습니다. 밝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아마 넣지 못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 예수님을 실제로 보았기 때문에, 그 예수님께 대한 고백이 터져나왔기 때문에 이런 도마의 믿음은 예수님을 본 자로서의 권위와 능력을 갖는 고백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 도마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믿게 하시기 위해서 다시금 했던 일을 재현하시고 다시 반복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 말씀 하나에서 보았을, 보더라도 도마 한 사람을만을 위해서 지금 이 일을 반복하고 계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참으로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믿음이 있는 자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다시금 귀찮은 일을 반복하시고 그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으시고 그것을 그대로 이루어주시는 예수님의 모습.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열정 때문에 제자들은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된 것이고요, 예수님을 보게 된 것이고 예수님이 힘차게 증언할 수 있는 사도로서의 권위를 갖게 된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보고 믿는 것에 대해서 확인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부럽더라고요. 예수님을 보고 믿을 수 있는 이 제자들에 대해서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본 사람들입니까? 사실 우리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우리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거는 왜 그런 걸까요? 보아야 믿는 제자들의 모습을 봤는데 우리는 보지 못하고 믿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보지 못한 사람들인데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까? 그것을 설명해 주는 성경 구절이죠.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는요, 사도들의 기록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사도들이 이렇게 기록을 해 주었기 때문에 이 기록을 보고 예수님의 행동 하나하나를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본문을 기록했을 당시 이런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까지 염두에 두신 예수님의 그런 마음을 확인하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에 보시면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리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나는 것이다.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 여러분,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사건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저는 여기까지 생각했을 때 그래도 좀 아쉬웠습니다. 이왕이면은 보고 믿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예수님을 보고 믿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보지 못한 아쉬움을 감출 수 없을 때 예수님께서는 오늘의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십구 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여러분, 보지 않고 믿기 때문에 복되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인정을 하셨어요. 이 말씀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어, 복되구나라고 넘어갈 수 있지만은 사실 이것도 썩 시원하진 않아요. 왜 보지 못하고 믿는 게 더 복된 것인가? 왜 이것을 복되다고 말씀하시는 것인가? 본문에서는 그 이유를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고민을 해봤습니다. 왜 보지 않고 믿는 게 복된 것인가? 일단 여러분, 보지 않고 믿는다는 것은 어떤 일이죠? 증거가 없잖아요. 확인을 못했잖아요. 여러분, 나가서 전도해보면은 사람들이 믿지 못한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 믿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복음을 전할 뿐이지 않습니까? 예전에 전도를 열심히 한 적이 있었는데 열심히 할 때마다 느껴지는 게 허탈감이더라고요. 아, 이렇게 전해도 이렇게 사람들이 안 믿는구나. 전도지만 싹 갖다 버리고 휴지나 그런 다른 것들만 챙겨가는구나. 아쉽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한편으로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은 무엇인가 하면은, 야, 믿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구나. 일반적인 상식선에서는 믿음이라는 것이 성립할 수가 없는 것이구나. 나는 어떻게 믿게 되었는가? 여러분, 전도를 해보니까요, 믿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런데요, 제가 저를 돌아보건대 저는 쉽게 믿어졌거든요. 여러분, 이게 복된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상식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기적과 신비라는 거죠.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가 없거든요. 그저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들은 그 말씀을 믿어지게 하시고 믿음을 주신 그 놀라운 역사, 기적이자 신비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을 복된 것이라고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것이 또 성경에서 말씀하는 믿음과 부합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보시면은 믿음이 무엇이라고 하죠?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보고 믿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그것을 믿는다고 말하기는 뭔가 조금 어색합니다. 그냥 확인했다 정도 말할 수 있겠죠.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는 사람들입니다. 바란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로 우리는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복되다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이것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무에게나 허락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이 복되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을 보시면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해서 제자들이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설명하시는가 보시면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게 너에겐 허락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가 보아도 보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들어도 듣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신다고 말씀하죠. 그리고 너희가 정말 복된 사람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강조해 주십니다. 너희 눈은 봄으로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여러분, 사람들이 눈이 없으니까 귀가 없으니까 다 있습니다. 그런데요, 눈이 있어도 못 본대요. 귀가 있어도 못 듣는데요. 우상을 닮았죠. 귀가 있어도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상과 닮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우리는 이 예수님을 누리는 자로 선다는 겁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자로 우리는 보지 못했지만 보는 자들이고, 우리는 이 복의 말씀을 듣고 이에 대한 믿음을 발휘하는 사람들이라는 측면에서 여러분, 우리는 복된 자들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지만 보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실제적으로 물리적으로 보지 못했지만은 여러분, 우리의 말씀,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 확신이 있는 그 증거는 우리가 믿음을 소유했기 때문에 가능한 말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요, 거짓말쟁이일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짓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진짜 믿기 때문에 그렇게 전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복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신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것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허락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된 자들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이 복된 자로서의 특권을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죠. 믿음이 있는 제자들이 이 말씀을 기록해서 우리가 또 다른 믿는 자가 되었듯이 우리는 믿는 자이기 때문에 해야 될 일이 있죠. 우리도 동일하게 이 복음을 누군가에 전해줌으로써 그들로 하여금 믿게 해야 되는 것이죠. 물론 믿지 않은 사람들 없지 않습니다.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예비해 두신 우린 누군지 알 수 없죠. 그러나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그 사람들을 찾는 겁니다.
보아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 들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 틈에서 믿음을 가지고 보고 듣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복을 누리듯이 그들 또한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우리도 이 복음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로 이 자리에 서는 겁니다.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제자들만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서 할 수 있는 고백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고요. 그 일들을 감당하기로 다짐하는 오늘의 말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지 못하고 믿는 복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주님, 주님을 보지 못한 자들은 증인으로서의 권위를 가질 수 없습니다. 그가 하는 모든 말은 거짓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신비하게도 설명할 수 없게도 주님의 신비로 우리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게 허락된 사람들입니다. 보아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 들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들 틈에서, 그 허다한 사람들 틈에서 우리는 봄으로 들음으로 복이 있는 사람들이 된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만드는 사람으로서 제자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우리만 누리는 복이 아니라 주님께서 또 다른 예비해 놓으신 한 영혼을 향해서 그들 또한 복되게 하기 위한 복음의 제자로서 역할, 증인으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